하하하하하.
내가 혼자다.
음. 역자 역자 역자.
삐졌다 삐졌다 삐졌다.
어, 야, 삐, 깨, 깨봐, 깨봐, 깨봐.
야, 지훈아, 나
역자.
아, 삐, 깨, 깨봐, 깨봐, 깨봐.
형님.
얘 쌍문스나 좋아해. 쌍문스나 거의 쌍문스나.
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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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다. 어.
아니 아니 짝장스나 큰 창스나.
색깔이 안 나와.
큰, 큰 창, 큰 창에 딱 누가 있었어.
네.
앞전면 둘, 앞전면 둘이었어. 빼고 있었어.
야, A A 없지 않아 이거?
A 안 보여. A 트럭, A 트럭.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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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도바이, 도바이스.
어, A 나 건물도 있다.
어.
A 없다.
A 먹었어, A 먹었어. 야, 야, 관계, 관계, 관계.
올라온다, 관계 온다, 관계 올라, 관계.
올라왔다, 올라왔다. 반지야, 반지야, 반지야.
아, 뭐야, 창호지, 창호지, 창호지 나왔어. 창호지 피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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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동.
상어리의 반지야, 상어리의 반지야.
A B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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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가자
얘 반지야, 반지야.
B 가자.
A, A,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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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
빠지지.
퍼필? 어, 피따기 레드.
아, 천천히 천천히 숙박 먹어놔봐. A A 다시 먹자.
이 나왔고 피 나왔겠다.
A 야 아니 아 숙박 왜 안 먹어놔?
A형 몰라.
현민아 너 그냥 A롱 뛰러 가. A롱 A롱 열러 가라고. A롱.
오케이 오케이.
음 올베로 올베로.
응, 영 뺏고. 폭 가야 돼, 이거.
삐삐삐 왼쪽.
아, 진짜 아다리 봐.
야 숙박 붙어봐 안성아.
붙었어.
어, 나 삐 갈게.
죽여.
삐 두 개, 삐 두 개.
나와봐 나와 숙박 나와봐.
삐 두 개.
삐삐 다운. 피크 피크 피크.
야, 얘들아, 개구로 설하면 안 돼.
B
설하지 마봐.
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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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크.
먹었어, B 먹었어, B 먹었어. A 무리 안 해도 돼.
어, 나 삐 간다, 삐 갈게.
B 먹었어.
뭘 설하면 안 돼.
짧아 같이 있을까?
이거. 어, 나 삐개 봐줄게.
어, 나, 나 적배 봐줄게.
현상 피따기, 현상 피따기.
이렇게 죽으면 안 돼.
맞지?
예.
아 모네드야 씨발.
이렇게 백.
설 뒤에서 해체되는 거 아니야?
앞으로 나가 잡으면 돼.
걸?
야, 해체한다, 해체, 해체.
나이스.
아, 쓰리깡 오농 까고 한번 까줘, 형. 형, 쓰리깡 한번 까줘, 형.
슈파타 슈파타.
Revenge shot.
어, 어 가자.
하나 둘 셋.
아, 아까 뛰어봐, 아까 뛰어봐. 아까 뛰어봐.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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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파 피해.
아까 뛰어봐, 쓰리깡 안 해. 아까 뛰어봐.
슈파 피해 피해.
아, 경계, 경계, 경계 라플.
와봐 와봐 이단 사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단 사람 빨리 빨리. 어디 볼 거야 형?
나 좀, 나 좀 갈게. 나 올게, 나 올게 볼게.
라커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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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일 층 스나야. 지금 빼고 있는 거죠?
고마이치 고마이치 고마이치. 어깨 어깨만 봐봐 어깨만.
올게 하고는 아까 봐줘.
라커 봐줘. 라커 다운.
근데 라프 클래식 켜줘, 빨리 그냥.
라커 크레 라커 클 야시 야시 어깨
아까 그래, 아까 그래, 아까 먹었어. 그냥 막으면서 나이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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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Red team win.
이거 원래 체크가 푸통 까줘야 돼.
아, 매적다.
창패스 보고 있어. 창패스 다운. 저 매점 보여줄게.
A방 하나.
이롱스나.
체크해서 볼게.
피방.
쌤 몰라요.
개구나카 몰라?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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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 창문 창문. 창문이었어. 어디였는지 몰라? 패스 몰라? 창문 창문 창문.
나 체크해서 매점 보는.
창, 창문. 창문 창문 창문. 뭐, 뭐한나? 나 스나 들고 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양이 S, S인가?
너 A구 바로 오는 거 조심해요. A구 바로, A구 바로 많이
레이저 더 날라.
나 이거 A가 잡아. 폭을 잡아 얘.
좀 꼈어, 꼈어, 꼈어.
테크포 안 맞았어.
왔어요.
야, 언더 와줄까, 지훈이야?
하우드포 빠지면 나 앞으로 보는 깜짝.
어, 어, 아니야?
다시 뺏겼다. 야, 봐요, 뭐야. 아니, 애따 뭐야? 방방에서 애따 애따 같은데?
아, 방방이 있다, 밑에, 방방이 있다, 밑에.
뭐야?
나 쓰나.
아, 씨발, 못 포기요, 이거. 못 포기요, 이거?
어디야?
어디서 못 가는데?
적배, 적배에서 간 거 아니에요? 적배에서? 아, A구, A로, A로, A로. 아, 이거. A로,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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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
해방이라고?
에방이었어, 에방.
나 열어줄게, 저거.
음.
안 보이네. 해방 먼저 할게.
해봐.
Mission clear. Blue team win.
템벌 템벌 템벌.
어, 맞아요.
그냥 A 원샷 다 까고 A 오는 거 아니야?
아, B방, B형필, B형필.
B방, B방, B방 들었다.
A 혼자 와봐.
와, 저렇게 막았는데 안 죽네? 필이야, 위치 필.
A 혼자 볼게요.
헬스나 헬스나 헬스나.
와, 총 바꿨어, 총 바꿨어.
비셋 이상이야, 비셋 이상 총목 갔어.
맞다.
방 다운. 위치 필이야.
열린 거 없어, 세 열린 거 없어, 많이 조심해봐.
아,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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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언더도 필. 언더, 야, 필, 오른쪽 편, 오른쪽 편, 오른쪽, 오른쪽, 지금 오른쪽.
Blue team win.
아, 저거도 둘필.
아비.
위티 필에 있어, 위티 필이야.
아, 앉아. 다운이야? 여기 앉아봐, 앉아봐.
삼스나야, 위티 필에 삼스나.
얘 놓고 보자. 얘 월샷 간다.
에이쿠스나, 에이쿠스나.
형사 언더
에이, 세나?
혼자
와줄래? 나이 간다. 형사 언더, 언더 와줘, 이 간다.
에이쿠스나였어, 에이쿠스나였어요.
필 다운이고 랠리 한 대, 랠리 한 대.
에방 보는 중.
다운도 알지?
에방 먹어놨어, 적배까지. A 쪽인데 다?
다리 밑에. 방풀 다운.
야, 레일리 왜 맞았었는데?
에방.
난간 아니면
에방 다운, 에방 다운, 에방 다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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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라플이야, 아니야, 라플.
Blue team win.
야, 어그로 다 끌어놨어.
나이스.
오 킬인데 삼.
어,
흔들렸다.
에이 가까 그냥 우리끼리 가자.
A 가자, A
에이 가자, 에이 가자.
A A 홍사 홍사 다운.
에이코스나 에이코스나.
아, 나 오케이, 일레스라도 할게.
정문 똑같다. 정문 똑같다.
Assist.
기다렸다.
나이스.
형 캐리했다 현서가.
수고했어요.
나이스 지훈이 형.
광장 스나. 복길이야 포곤다.
다운이야. 광장 스나도.
그냥 폼내 가있다.
센쇼 센쇼도 안 보인다. 어, 어 이거 센터인데? 센터 막타 아니야?
안 보여.
하나 다운이야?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창문은 봐.
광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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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물방 하나 더 물방 하나 더 물방 물방 들어왔어 물방 들어왔어.
하나 더 다운 다운.
어디 갈지 몰라. 누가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다. 피삼십 피삼십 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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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삼십 왼쪽 왼쪽.
아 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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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방.
나이스 물총. 아사라벼 물총 달달구리.
Blue team win.
하하하하 하하하하 달달구리.
나이스 나이스. 나와볼게요 형들. 센터 바로 나오세요 봐. 어.
이기자 지훈이 형. 나 형 믿을게. 썩을 놈들아 왜 마이크 안 쓰냐?
야, 삐설 때 반샷, 삐설 때 반샷. 그치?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또 있는 거 조심.
신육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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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설어야 돼. 나 설어야 돼.
오케이, 펜션 보는 중.
Bomb has been planted.
토마토 밑방 봐주라.
나 밑방 가라 내가 밑방 가라.
쌤 바로 앞에 있어.
밑방 패서 포포포포.
알았어, 이가 알았어, 이가.
얘 십육 박, 십육 박.
Mission clear.
아, 나 강자 돌려, 나 떨어져 안 돼. 어, 만만다, 샘플.
센터 먹었어.
아, 미안, 필 쳐. 아, 쳐다 맞췄다, 필. 아, 미안.
야, 지나왔다. 상호 패스.
이제 삐딱일이야?
상호 패스, 상호 패스.
음.
쌍모 많은데?
은상이야, 삐 혼자 보이거든. 이제 피 숫자일이야. 총 안 바꿨어. 나이스. 바꿨어, 막았어. 물방 나무 모른다, 이제. 나이스.
아사, 아사하노.
광장, 광장.
아사, 아사, 아사하노.
나이스, 웅이가.
아사, 아사하노. 훈, 이, 가!
수고콩 이지랄.
훈, 이, 가!
수고?
하하하하하! 음.